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종현입니다. 지분경매에 대해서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제법 많이 계십니다. 지분경매 투자 돈 됩니다. 그러나 잘 하셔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지분경매 투자를 통한 수익 실현 방법으로서는 총 6가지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경매라방 76강 이후 영상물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2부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분경매 접근 방법 하니까, 1번 경매 취하동의서, 이거 큰 돈 안 됩니다. 왜냐면 이거 지분 낙찰 받아가지고, 경매 취하 동의서를 상대방한테 작성해주고, 그러면서 일정 금액을 받아요. 이 과거에, 다음 카페에서 할 적에 회원분들하고 같이 할 적에 보니까 경매 취하 동의서 원가가 얼마 안 돼요. 뭐 100에서 200, 300. 그래도 뭐 그거 받아가지고 막걸리 한 잔 먹긴 좋잖아요. 그죠? 근데 또 이런 게 있어요. 봐가지고 경매 취하 동의서다 그러니까 이 지분을 낙찰받아, 물론 이제 경매 자체를 경매 낙찰된 상태에서 경매를 취하를 시키려고 그러면요, 낙찰자의 경매 취하 동의서가 필요하지요. 낙찰된 상태에서는. 그런데 이 민사집행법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만은 경매 취하 동의서 없이도 경매 취하됩니다. 예. 똥꼬집 피우면 안 돼. 그래서 이게 어떤 분들은 낙찰 받았는데 뭐 채무자 측에서 경매 취하를 하려고 뭐 연락이 왔다. 나는 근데 경매 취하 동의서 안 써주려고 한다. 그러지 마시고요. 적당히 해서 경매 취하 동의서 안 써주시고 뒤에 인감증명 붙여가지고, 그냥 하시라고. 채무자 측에서요, 경매를 취하를 시키려고 그러면요, 민사집행법 규정에는 보면은 경매 취하 동의서를 받아서 법원에 제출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경매 취하 동의서 없어도 된다니까요. 그러면 이게 경매 취하 동의서가 때로는 봐가지고요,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물건은 어떤 거냐, 우리 그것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 안 드렸습니까? 경매 취하 동의서 없어도 경매 취하된다 이거지. 그러면 타지분권자 입장에서 말이죠. 예를 들자면 남편 지분이 경매에 넘어왔다 이거죠. 남편 지분이, 여기 보시니까 남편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어요. 부인이 있는데 이게 남편 지분이 A라는 사람이 큰 낙찰 받으니까 어리 입장에서 보면 A 이게 이놈 새끼 얼마나 꼴보기 싫겠습니까? 저놈의 새끼고 말이죠. 응? 확 해가지고 맞잖아요. 그죠? 그런 차이 어떻게 갑, 얼간 둘이서 그냥 밤새도록 이제 부부싸움 하고 나서 말이죠. 확 해가지고 어? 얘한테 또 전화를 해보니까 심지어 저기 몇 년 전에는 제가 제 아는 지인의 지인 사례입니다. 한 달이 걸쳐서 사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물건지가, 이것도 나중에 경매정보지에서 여러분들한테 물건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캠코에서 경매, 강제경매인가 지원해서 캠코에서 한국자산관리공사 강제경매 신청을 했는데 낙찰돼 버렸어요. 근데 이게 가라늦게서 그 채무자 측에서 경매를 취하를 시키려고 낙찰자한테 탁 콜 전화를 해서 경매 취하 동의서 한 장 써주시오. 그러니까 낙찰자 왈 얼마 2천만 원 내놔라. 야, 이건 완전 미친놈이지. 아, 경매 취하 동의서 한 장에 2천만 원, 이거 말 됩니까 이게? 어? 그래서 봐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제 그 지인이 저한테 전화 주셔가지고 이런 상황이 됐는데 이거 자꾸 그럼 이제 이 낙찰자 팽시켜버려. 팽시켜버리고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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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리 조리 하세요. 그럼 요리 요리 조리 조리 해버렸어요. 하니까 이 사람 완전히 뭐 2천만 원은 고사하고 단돈 2만 원도 못 벌고 뭐 돈맛도 못 보고 그냥 나도 모르게 경매 취하되는 것이지. 그죠? 그래서 상대방이 즉 채무자거든요. 경매 취하 동의서 써주시오. 그러면 이제 에이씨 못 이기네 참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밀당 딜을 하셔야 됩니다. 네? 예. 그냥 심성이 참 고우신 분이라면 그냥 A4 용지에다가요 사건 번호 적고 법원명 적고 해가지고 경매 취하에 따른 동의를 합니다 하면서 낙찰자 이름에다 인감도장 찍고 뒤에다가 동사무소 가가지고 인감증명 하나 딱 발급받아 그냥 공짜로 줘요. 세상 살아가는데 돈이 전부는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난 뭔지 몰라 억울해. 그럼 어떡한다 하더라. 그것도 본인도 알아서 하셔야지. 옛날에 지분경매 특강방송 하는데 그때 한 분이 저한테 전화가 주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 경매 취하 동의서 한 장 써주는데 단가가 얼마? 단가가 어디 있어요? 봐가지고 없지. 원가. 없어요. 없어. 봐가지고. 그래서 이게 때로는 봐가지고 이러이러한 요건을 갖췄을 경우에는 그것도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오늘 말씀 안 드립니다. 나중에 말씀드려야지 여러분들 여운이 남아야지 앞으로 계속 라이브 방송을 참여하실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서 요리요리 했을 경우에는 봐가지고 저 상대방에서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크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딜만 이루어지게 되면은 채무자는 낙찰자를 팽 못 시킨다. 그러한 물건도 골라보자. 그죠? 그래서 일단 그런 측면에서 이제 우리 경매 취하 동의서 이것도 이제 뭐 이런 것도 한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여러분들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근데 경매 취하 동의서를 작성해 주는 것도 경험한다고 그러는데 뭐 알아요 이게 경험을 하든지 말든지 하지 뭐. 그죠? 개뿔도 모르는데 합니까? 맨날 그러면 말이지. 에? 뭐 법률 전문가들은 솔직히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뭐가 지분이 경매 넘어왔다 그러면 타지분권자가 우선 매수 권리를 행사하고 맨날 법조문에 나와 있는 그것만 얘기하고 앉아 있으니까 참 제가 그런 강의 들으면요 딱 보고 나서 딱 들어갔다 막바로 나와버려요. 한 10초 정도 듣다 나와버립니다. 아니, 그런 거 강의 들을 필요가 없어. 여러분들 그런 강의 듣지 마십시오. 어? 우리가 지금 뭐 법조문 공부해가지고 석사, 박사, 법학 박사 공부 학위 따실 겁니까? 어? 그건 아니잖아요, 그지?
그래서 일단 경매 취하 동의서에 의해 가지고 큰 수익은 아니지만은 나름대로 어떤 수익을 취득할 수, 득할 수 있고, 또 이제 두 번째가 보니까 이겁니다. 이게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이니까 낙찰 지분을 타 지분권자에게 매각을 한다 그러는데, 또 이것도 다른 게 참 안타까운 것이요. 다른 영상물에서 보니까 그 강의하시는 분이 아, 타 지분권자 미쳤어요 봐가지고 지분을 매입을 하게 이거. 저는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들은요, 그 지분경매 한 건도 낙찰 받아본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이게 내가 지분 낙찰 받았다. 과거에 제가 다음 카페에서 회원분들하고 같이 할 적에는요, 지분 <clears throat> 낙찰 받아가지고 타지분권자한테 매각한 사례가 제법 솔찬히 많이 있었습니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고 저놈 쉽게 말하면 낙찰자 꼴보기 싫지만 그래도 이게 적정선에서 이게 팔고 이렇게 빠져나온 그런 경우도 있대요. 심지어 또 이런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냐면요, 우리 너무 막 그냥 디테일하게 팍 들어가면요, 머리 빠개집니다. 예. 전체적으로 아웃라인 딱 잡아가지고 됐나 됐다 훅 들어가 버린 거죠. 그죠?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뭐 이게 서울 그 서초구에 소재하는 아파트인데, 이거 아마 서래마을에 있는 아파트가 6분의 1 지분이 경매 넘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게 이제 일단 최고 가격으로 이제 낙찰 받았습니다. 낙찰 받았는데 이 날짜에 입찰 보증금액을 10%만 납부했잖아요. 그죠? 입찰 보증 10%만 납부를 한 상태에서 낙찰 받고 앉았는데 며칠 있다가 저 타지분권자 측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분 이것도 다음 카페 회원입니다. 이거 제가 완전히 디테일하게 잘 알죠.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왔는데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있잖아, 나머지 90% 잔금이지, 잔금. 잔금 우리가 낼 테니까 6분의 5 지분권자죠. 그죠? 우리가 낼 테니까 소유권 우리한테 넘기시오. 이 양반 입장에서 그럼 내가 소유권 넘기면은 나는 남는 게 없잖아. 여기서 차마 이게 돈이 왔다 갔다 한 금액은요, 제가 말씀은 안 드릴게요. 왜냐면 나중에 경매정보지를 펼쳐서 보면 이제 아시는 분들 딱 보면, 아, 이게 그 대충 그 사람 인적사항도 알 수 있거든. 등기부등본 보면 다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금액은 제가 말씀 안 드리는데, 어쨌든 봐가지고 솔찬히 꽤 짭짤한 금액을 제시를 해가지고, 알았다고. 이 몰라. 왜냐면 이분 입장에서 봐가지고요, 6분의 1 지분 경매 들어왔을 적에, 야, 이게 역경매 대상에서 내가 뒤통수 두드려 맞을 겐가 안 맞을 겐가, 이것도 경매 취하 가능성에 의해서 뭐 경매 취하 동의서가 작성해 줄 낀가 말 낀가 이런 식으로 고민하고 있던 차에 저쪽에 갑자기 뜬금없이 뿅 전화 와가지고, 전화 오죠. 어떻게 하니까 낙찰 받으면 낙찰자 입찰표가 뭡니까? 매각 물건, 민사집행 사건 기록부 있잖아요. 거기에 딱 편철 되잖아요. 그럼 타지분권자는 법원 가가지고 그 민사집행 사건 기록부를 쭉 열람해 보면은 낙찰자의 그 입찰표가 나오죠. 그죠? 거기 보면 낙찰자 저 휴대폰 번호 있잖아요. 그걸로 전화를 했단 말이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오, 자기는 이런 거 전혀 예상을 못했다 이거지. 완전히 꽁돈 생긴 거지 뭐. 그래 꽁돈이 뭐 10,000원, 20,000원 그게 아니죠. 봐가지고. 이런 것도 제가 나중에 오프라인상에 소주 먹으면서 이야기할게요. 이게 이제 온라인상에서는 이야기를 막 제가 잘 수 이야기를 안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예측을 못해요. 근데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경매 정보지를 딱 본다 했을 적에 어쨌든 내가 상대방한테 뒤통수를 맞지 않는 그런 유형의 물건이다. 그죠? 그래서 최소한 두 수 내지 세 수 정도는 앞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느냐. 바라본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했을 적에 저쪽에서 이렇게 나오면 탁 때려버리면 저쪽에서 깨갱하겠지? 그럼 아우 난 좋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소위 생각하는 경매가 이게 막 그렇다 해가 우리가요 막 고도로 뭡니까 사법시험 준비하는 식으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거는 이제 현실 문제고 우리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그 일반적인 그냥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게 경매 공부가 경매가 아니라니까요. 이런 경매 쪽으로 공부하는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 이거 이랬을 적에 저쪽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뭡니까? 역지사지해가지고요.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시라니까. 내가 만약에 저 사람이라면 예를 들어 남편 지분이 경매가 넘었는데 다른 놈이 식드가 받았을 때 과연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어떤 물건 보면 말이죠. 이게 딱 보면 아 이게 2판 4판 공사판 끝난 거야. 아. 내가 지분 낙찰 받은 상태에서 가만히 보니까 저쪽에서는 이 완전히 뭡니까 경매 취하동에서도 없고 뭐 여기 이렇듯이 지분을 뭐 판다고 그러니까 지분 살 여력도 없고 뭐 이런저런 하다 보니까 그냥 아 그런 물건도 있다 그러면 아예 그냥 지분 낙찰 받고 나서 뒤로 돌아서가 딜을 하는 것이죠. 그냥 지분 그 나한테 대파시오 할 수도 있는 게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낙찰 지분을 타 지분권자에게 매각 미리 미리 있잖아요. 예단을 하지 마십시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다른 영상물에서 보니까 어떤 미친놈 말이지 저기 뭐 낙찰자가 이쁘다가 말이지 타지분권자가 이걸 누가 사주냐고 안 사준다고. 저는 그거 영상 보고 나서 저는 그런 얘기했어요. 저 혼자서 이 사무실에 영상 보니까 니 이거 해봤나 이게? 해보지도 않았잖아. 해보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런 지식을 일반적으로 사람들한테 유튜브 같은 게 영상은 공짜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왔다 갔다 보니까 뭐 있거든. 야, 지분은 저렇구나 해가지고 아예 손절시키는 그런 그건 아니다 생각합니다. 하기서 뭐 그런 사람들 이스머리 내가지고 지분 입찰 사람들 안 들어오면 뭐 상대적 경쟁률이 뭐 떨어지니까 뭐 큰 문제는 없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도 제 생각인데 모르면 조금 자제를 하는 것이 어떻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세 번째 보니까 이제 지분 낙찰자가 지분 낙찰 받았잖아요. 타지분 매입하는 거예요. 이런 것도 꽤 솔직히 있습니다. 응? 상대방이 밉지만 꼴도 보기 싫지만은 그래도 지분을 매입하는 그런 경우가 이제 비일비재하고 왕왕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미리미리 예단하지 마십시오. 예. 내가 전혀 예측 못했는데 아까 뭐 서초동에 뭐 6분의 1 지분 낙찰 받았는데 뭐 상대방에서 말이지 나머지 잔금은 우리가 낼 테니까 소유권 막바로 넘겨주시오. 그 사건 등기부 등본 보게 되면요. 소유권 이전 등기하면서 같은 날짜에 다시 대금 납부해서 낙찰자 명의로 먼저 소유권 이전 돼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 날짜에 또 타지분권자한테 소유권 넘어가 버렸어요. 소유 따닥 같은 날짜에 대금 납부하면서 소유권 이전 등기하면서 자기네들 앞에 소유권 넘겨갔다는 거죠. 그럼 전혀 예측도 못하는데 완전 또 갑자기 와가지고 통장에 말이야 잔고가 좀 쑥 쌓여버리네. 응. 그 사건 있고 나서 그때는 자양동에 술을 많이 먹었어요. 하여튼 낙찰 받아 돈 벌면 보자 술 먹었으니까. 예. 또 이제 또 자양동에서 또 술 한잔 먹고 막 난리 난리 했죠. 오늘 라방의 시가 2022년 4월 25일이죠. 월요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공유부동산에 대한 전부를 매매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오늘 요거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clears throat> 지분경매 투자를 통해 가지고 <clears throat> 나름대로 어떤 식으로 이제 수익을 실현시키는가, 그 실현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도 저도 안 된다 그러면요, 공유부동산 전부 그냥 우리 그냥 막 우리 둘이 손 꼭 잡고 가서 그냥 부동산 가서 일반 매물로 내놓읍시다. 이런 것도 비일비재합니다. 이건 뭐 이 말씀 드리니까 또 제가 이런 생각이 나네요. 이 물건지는 저기 서울 강남구 일원동인가요? 저 단독주택인데 주택인데 또 2분의 1 지분을 봐가지고요. 약 뭐 4억 6천만 원인가 낙찰 받았어요. 이것도 이제 2017년도인가 18년도인가 4억 6천만 원을 낙찰받았는데 여기 보니까 몇 개월 후에 보니까 전체를 12억에 팔아버렸어요. 12억에. 이 같이 팔았어요. 그러면 이 12억이니까 2분의 1 같으면 각자 얼마씩 떨어집니까? 물론 이게 이제 양도소득세 세금 이런 건 제가 전혀 논외로 합니다. 예. 세금은 어떻게 되나요? 세금은 이제 세무 전문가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표면적으로 보니까 자기가 4억 6천만 원 배팅해가지고 자기 주머니에 얼마 돌았습니까? 6억 돌았잖아요. 1년도 안 돼가지고. 그럼 뭐 이 차이가 얼마입니까? 1억 4천만 원 돼버리죠. 그죠? 이런 건 지분 투자할 맛이 있잖아요. 그죠? 어우, 금액이 높잖아. 돈 없으면 못하는 거지 뭐. 돈 없으면 그림의 떡이잖아요. 저보고 어쩌라고 봐가지고. 돈 없다, 여러분들 자본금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 종잣돈 열심히 만드셔야지 뭐. 저는 단지 이 지분경매 이런 물건 같은 경우는 요렇게 요렇게 접근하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돈이 되더라, 이걸 말씀드리는 것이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좀 더 뭐 그런 뭐 자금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는 여러분들 알아서 판단하셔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죠? 그리고 또 이제 다섯 번째 보니까 <clears throat> 공유물 분할 소송입니다. 공유물 분할 소송에 의한 공유부동산 전부를 매각한다. 이게 소위 이제 형식적 경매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 형식적 경매. 근데 이 경우는 봐가지고 이제 공동소유 부동산 전부니까 여기서 제가 이제 우리 지분 방송하는데 뿐만 아니고 우리 라방에서 맞아 라이브 방송에서 뭐 지분이라는 것이 뭐냐? 한자로 지자 이건 거예요. 공동소유 부동산이에요. 그거 제가 언급 안 하려고 합니다. 지분이 그 용어가 말이죠. 여러분 만약에 아우 좀 이게 헷갈린다 그러시면요, 네이버 검색창 들어가셔가지고요, 지분 입력해 보세요. 그거 다 자세히 다 나와 있어요. 그걸 가지고 우리 라이브 방송에서 막 지분이랑 뭔가 해가지고 뭐 또 법률 용어 써가면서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나도 이게 시간 낭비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게 말씀 안 드립니다. 네. 이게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본인들 알아서 스스로 채워 넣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공유부동산 전부를 경매를 붙인다. 우리가 통상적으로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을 적에는요, 타지분권자한테 우선 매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거든요. 그런데 공유부동산인데 공유부동산 전부가 경매가 넘어왔을 적에는 지분권자들한테 뭐 우선 매수 신청할 수 있는 신청 권리죠. 그죠? 권리가 없습니다. 전부가 경매 넘어왔는데 그러면 지분이 경매가 넘어왔을 적에 타지분권자한테 우선 매수 권리를 인정해주는 이유가 뭐냐? 갑과 을이 있는데 갑 2분의 1, 2분의 1이잖아요. 그죠? 근데 갑 지분이 경매 넘어왔을 적에 을한테 우선 매수 권리를 주는 이유가 뭐냐? 첫 번째 그겁니다. 와가지고 기왕이면은 같은 등기부등본상에 공동 소유를 하고 있는 사람한테 먼저 우선권을 줌으로 인해서 소유권을 이 사람한테 일원화 시켜버리면은 이게 훨씬 더 낫지 않느냐. 그런 취지다 이거죠. 그런데 전부가 경매에 넘어왔는데 이 사람들한테 우선 매수 권리를 인정해 줄 필요가 없지요. 그죠? 우선 매수 권리를 인정을 해줄 필요는 전혀 없지 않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보면 앞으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이 아까 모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많아요. 이게 뭐 핵분열에 의한 뭐 역경매를 어떻게 하고 말이죠. 근데 그런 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핵분열 해가지고 뭐 지분 쪼개기 하고 가등기 하고 이건 제가 말씀은 드립니다만은 여러분들 투자자 입장에서 그런 걸 써먹으십시오라는 그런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또 하나 더 뭐냐면요.
뭡니까? 핵분열에 의한 저 지분 쪼개기하고 가등기 했잖아요. 그죠? 그런 사례도 몇 가지 가지고 있는데요. 그 사건을 제가 추적을 해보니까 그렇게 한 분들 안 했습니까? 돈만 못 보더라고. 큰 돈 못 벌어요. 뭐. 사람만 지저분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그 쪼개기, 지분 쪼개기하고 가등기 이것은 왜 알아야 되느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타지분권자가 지분 낙찰받은 나를 골탕 매기는 것이 지분 쪼개기에다 가등기 하는 거예요. 음? 그럴 가능성 여지가 있는 물건인가, 그걸 내가 파악하기 위해서 그걸 여러분들 아셔야 된다는 것이지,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하십시오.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게 저도 가등기도 보면 가등기 종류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보존가등기가 아니고 담보가등기. 담보가등기 아니십니까? 담보가등기. 담보가등기는 가등기 담보 등에 관한 법률 규정을 보게 되면요, 담보가등기는 경매시 매각을 소멸되어 주고요. 이게 원칙입니다. 소멸되는 게 원칙입니다. 소멸 안 되는 거, 인수되는 거 있다 없다. 이게 원칙입니다. 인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외적으로. 그러면 그 담보가등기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인수되는 권리를 만들어가지고 말이지. 예. 이걸 일부러 경매를 붙여가지고. 이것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이거 써먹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에서 이런 걸 역으로 이렇게 활용함으로 인해서 지분 낙찰받은 정말로 영혼이 맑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낭패를 당하지 마시라는 측면에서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그죠? 예. 근데 모르죠. 봐가지고 써먹으실 분들 써먹으시면 <laughs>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는 거지. 제가 뭐, 제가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는 의도는 이제 그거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써먹으시라는 의도가 아니라 당하지 마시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린다는 거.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지분경매, 제가 보는 관점에 있어서는 과거에 그 투자 활동을 함에 있어서 대체적으로 보니까 지분 투자를 통해서 한 6가지 측면에서 나름대로 수익을 실현할 수 있겠더라. 이게 또 6번 같은 경우는 타지분권자를 상대로 이게 이제 위에는 공유물 분할 소송이잖아요. 그죠? 밑에는 또 부당이득 반환 소송입니다. 에 의한 타지분을 경매죠. 여긴 공유부동산 전부죠. 전부를 경매하고 타지분을 경매한다. 이게 실질적 경매입니다. 근데 타지분을 경매한다 이랬을 때는요, 예를 들자면 이런 게 아니십니까? 갑과 을이 각각 2분의 1, 2분의 1인데 남편이 갑이라 치면 남편 지분을 A가 낙찰받고 A는 을을 상대로 해서 부당이득, 그죠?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여서 판결문으로 을 지분을 경매를 집어넣어요. A가. 어? 을 지분을 경매 집어넣는다. 그럼 A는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A는 타지분권자잖아요. 이때는요, A한테는 공유자니까 우선 매수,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위에는 우선 매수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없다. 일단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아마 또, 뭡니까, 5월 27일 날인가요? 수요일 날에는, 이것도 말씀드릴게요. 지분 투자와 확인 사항. 이게 보면 막 많아요. 뭐, 청구 채권을 확인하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이제 지분 투자와 확인 사항까지 말씀드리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이제 그 이후는 이제, 여기 이제 경매 취하 동의서와 관련된 사례 몇 가지. 또 이제 중간중간에 오늘 제가 현재 진행 중인 경매, 지분 경매 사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소개 말씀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레 수요일 날도 이제, 그 시간이 나면은 요 현재 경매 진행 중인 사례를 여러분들한테 덧붙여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봅니다. 봐가지고 우리가 이제 아파트나 빌라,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요, 정말로 정말로 이 경매 이게 정말로 대중화가 됐잖아요. 그죠? 옆집에 영연마다 막 경매 들어가는 거야, 막. 심지어 제가 옛날 몇 년 전에 보니까 여자 스님은 비운인가요? 경매 법정에 비군이 오시고 물론 스님이 입찰하지 마시라는 부분은 없잖아요. 그죠? 그만큼 대중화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쟁률이 치열하다 보니까 낙찰받을 확률이 떨어져. 그러다 보니까 기왕이면 이제 제 생각인데 이제 지분경매라든지, 요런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조금 더 심도 깊게 여러분들이 좀 연구를 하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한번 살포시 건드림으로 인해서 일단 돈 맛을 보시게 되면요, 이게 나름대로 이게 자기 어떤 실전적인 그 감각이 확 되살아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4월 27일 날이네요. 수요일 날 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시청하시느라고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이상 안종현이 말씀드렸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